A씨는 김포의 한 상가주택을 매수하기 위해 매도인 B씨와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A씨는 계약 당시 계약금 5천만 원을 지급했고 잔금은 은행 대출을 통해 마련할 계획이었습니다. 그러나 계약 체결 후 A씨가 신청한 대출이 예상치 못하게 거절되었습니다. A씨의 신용도 문제와 추가적인 대출 규제 강화로 대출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던 겁니다. 대출이 거절된 경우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여부는 계약서에 명시된 조건에 따라 달라집니다. 일반적으로 계약서에 대출 거절 시 계약금 반환 조건이 명시되어 있지 않으면 계약금을 돌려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계약 체결 전에 반드시 계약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먼저 부동산 중개인과 협의하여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만약 중개인과의 협의가 실패하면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법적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절차를 통해 계약금을 반환받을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
정일에셋 부동산 중개법인은 부동산 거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